땅?
남자가 쫓지 마, 남자가
누나가 귀신, 귀신 역할 해주면 할게.
아니 불 켜요 꺼요.
켜는 게 낫지 않아?
켜, 켜자.
아니면 이 불, 저 불.
문 커튼 내리고.
아, 좋아.
하나, 둘, 셋. 오늘도 1청년부 추첨 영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추첨 영상을 어, 또 들고 왔는데요. 이번 미션은 뭐랑 뭐였죠?
회복데이, 나눔지, 그리고 설교노트.
회복데이, 라운지, 설교 노트, 인증까지. 그래서 총 다섯 가지의 미션으로 저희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10명께 뽑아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저희 이번 상품은 뭐죠?
바로 베라킨입니다.
베라키!
저부터 뽑을게요. 자, 첫 번째.
이렇게.
원비!
우왕이 와!
장재용!
장재영! 장재영 브라더.
영미!
영미!
축하드려요.
이영미.
네, 제가 두 개를 뽑겠습니다. 자, 제가 뽑은 사람은 어, 이수영.
내 이름을 뽑아줘.
이수영! 와! 이수영 두 번이나 뽑히고 나는 한 번도 안 뽑히고.
야, 그리고 이윤희
와!
이윤희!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3명.
제가 하도 뽑히고 싶어 해서 강지수,
강지수!
강지선님!
어,
하나의 2등 됐죠.
진경원!
진경환님!
김강희!
김광희! 아하!
어, 내가
좋네요.
네,
살짝 들어줬다.
전 저를 뽑을게요.
너 뽑으면
구여예요, 구여.
송민철! 아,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김건희! 뭐야! 이 사람들이 그만큼
할 거 많네.
와,
저 그렇게 참여를 많이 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 나 아닌데 이거.
제이.
문수성님!
아, 축하드려요.
문수성님 축하드려요. 여기요.
네,
네.
네, 이로써 10명을 다 뽑았고요. 네, 뽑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다음번에 있을 미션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많은 상품 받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이번 목장이 끝나고 또 새로운 목장이 시작되는데 그 새로운 목장은 어떻게 운영되죠?
바로 이번 팀은 기존에 진행했던 방식과 달리 이제 기수별로 진행이 됩니다.
바로,
네, 그래서 어, 목동 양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기수별로 진행이 되고 이제 기수장님들께서 이렇게 간단하게 공지만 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와우.
네, 그렇게 진행이 되고요.
네.
이렇게 기수별로 모인 만큼 여러분들이 더 톡방에서라든지 아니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편안하게 그렇게 서로 소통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지금 저희가 4명밖에 없습니다.
음, 네, 여기는, 네.
지금 여기 여분은 이제 개인 사정상 참석하지 못했고요. <laughs> 네, 어, 그, 그랬고, 예, 그래서 저희 네 명이서 어, 이렇게
방송 뭐 아프리카
영상을 찍게 된 점 이렇게 부탁드리고요. 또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네. 저요! <laughs> 지금 여러분은 현재 아쉽지만 온라인 비대면으로 계속 예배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신앙과 어, 믿음을 꼭 잃지 마시고 정말 여러분들이 각- 그 생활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열심히 예배 드리시면서 또 함께 예배 드릴 날을 기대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네.
하영이는요?
저는요, 어, 진짜 다들 건강, 건강 조심하셔가지고, 어, 한, 한 달 뒤가 될지 어쩔지 모르지만, 다시 예배 드리는 그날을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면 저희들의 또 다음에 추천 영상과 공지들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빠이.